자, 오늘도 이디야 쿠폰 시청자분들한테 이벤트로 뿌립니다. 자, 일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이벤트는 유월 구일 실시간 방송 기준 크리스탈 뽑기는 깔끔하게 오십이만 팔천 개입니다. 자, 마지막에 나온 비스트 쿠키 오른쪽에 어떤 쿠키인가 맞추는 이벤트입니다. 자, 영혼석도 포함이고요. 마지막에 나온 비스트 쿠키란 단 한 개 나와도 마지막 나온 비스트가 될 수 있고요. 두 개가 동시에 떴으면 그 두 번째 쿠키가 기준이 됩니다. 만약 다섯 번째에 비스트 쿠키가 위치하면 여섯 번째 쿠키를 맞추면 된다. 자, 이분 없는 쿠키가 뭐냐? 이분 근데 쿠키 좋은 거 다 있네. 아, 미스틱이 없네. 블랙 사파이어도 없네. 뽑아드립니다. 출발! 하나는 나올 수 있다는 점. 이분 미스틱이 없어서 미스틱을 뽑아드리는 게, 우와, 뭐야! 여기 잘 나와, 고등급이. 비스트가 일단 떠야 돼. 하나라도 뜨길 바래야 되고, 팔십만 개 뽑아야 하나 나올까 말까 확률이긴 합니다. 그리고 왜 지금 얘로 뽑냐면 성장 이벤트 때문에 얘로 가는 거예요. 이분은 일단 없는 쿠키가 미스틱 플라워인데 고등급은 다 있으십니다. 없는 쿠키 미스틱이 없어서 고등급은 다른 데도 다 똑같이 나올 확률은 동일해서 요거만 뽑아드리면 된다. 사실 사십오만 개 요 정도면
아, 아, 오늘의 이벤트를 소개합니다.
오, 일단 잘 됐죠? 블랙 사파이어 없는 분인데,
복잡하고 괴로운 건 모두 잊고 제 얘기에 집중하세요.
음,
백면사의 주인이
오! 야, 떴어! 자, 여기서 과연 오른쪽에 누가 떴을지. 백면사 떴어요. 일단 비스트가 떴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, 근데 마지막에 나온 비스트 쿠키의 오른쪽입니다. 이게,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. 야, 없는 거 아주 선택적으로 잘 떴다.
모든 것은 하얀 밀가루로 돌아갈지어다.
과연 오른쪽에 뜬 쿠키는? 자, 일단 파르페. 이게 만약에 마지막 비스트가 된다면 파르페 쓴 사람이 당첨입니다. 자, 사십오만 개에서 추가로 나올지. 아, 근데 사십오만 개라 더 나올 수도 있는데 노-, 너무 초반에 나오긴 했다 이거. 아, 근데 사십이만 개면 저는 버닝은 무조건 하나는 뽑거든요? 어? 내 금손 모드면? 이 정도 잘 나오는 계정이면 버닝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지. 불속성. 제 손이 확률업 손인데.
어? 오초월 됐네? 강철로 갈게요. 홀리베리 올리러. 와! 불정까지! 버닝 각이야.
두 마리 용과 돌아온 나는 더욱더 강해졌다.
야, 각성까지 다 뽑아드립니다. 계정 주인분 없는 거 다 뽑아드려. 비스트 없는 거, 각성 없는 거.
내가 다크 카카오 왕국의 국왕이 아니라고 의심할 자.
이 정도 뽑아드려야지. 어우, 야, 이거 비스트 영혼석 왜 이렇게 잘 나와. 하나만 더! 비스트! 아! 홀베야! 지루하다. 와! 자! 용쿠로 바뀝니다! 반전됐다! 야, 이게 내가 말했지? 또 바뀔 수도 있어요. 근데 아직 삼십만 개. 이분은 내가 말했잖아. 이분 고등급 잘 뜨는 계정이라니까. 하나로 만족 안 되는 계정이야. 용쿠 이미 열한 개 돼 있다고요? 아, 근데 내가 볼 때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 이분 너무 운이 좋은 사람이라. 이 사람은 너무 운이 잘 나와, 고등급이. 어우, 버닝도 나와야 될 것 같은. 불정도 나왔지, 각성다카도 나왔지, 어? 쇠밀에 미스틱에 조각도 잘 나오지. 어우, 버닝도 솔직히 나올 때 됐거든요? 한번 얼굴 좀 보여줘. 뜰 때 됐잖아. 현시점 용쿠.
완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
야, 각성 다 뽑았어! 계정 주인분! 각투까지. 와, 씨. 야, 이거 다, 다 뽑아드린 거 이거 레전드네.
길은 때로 어둠 속에서.
아니, 뭐, 크탈 백만 개 쓴 것도 아니고. 홀베. 야, 이거 진짜 뭐 나올 각인데? 비스트 하나 더 나올 각이야. 이거 너무 운이 좋아, 이 계정. 축계정이야. 야, 아니, 진짜 될 계정이라는 게 내가 느낀 게, 이거는 조각부터가 그냥 주는 사이즈가 달라. 세 개씩 줘. 오! 쌍천사! 저거 비스트 각인데? 저런 쌍천사는 배신을 안 하는데. 이십만 개?
와, 야, 근데 쉐밀 조각, 세 조각씩 계속 뜨니까 쫙쫙 올라간다, 진짜. 십오만 개. 아, 비스트 하나만 더. 세 개는 떠야 진짜 잘 나온 판이야. 아, 다크 카카오. 홀베. 참, 홀베도 저게 저렇게 잘 나오진 않는데. 이미 근데 여러분 두 개 나온 것도 잘 나온 거긴 해요. 사십오만 개. 이러면 용쿠가 당첨인가요? 와, 각각 또, 또 뽑았어. 마지막! 아! 자, 이렇게 해서 최종 당첨자는 용감한 쿠키. 야, 이것 봐. 쉐밀 뽑았지, 버닝은 못 뽑았는데 얘 뽑았지, 불정 뽑았지. 와, 진짜 어마, 어메이징하게 나왔다 진짜. 축하드리고요. 이분 말고도 여러분들 뽑기 맡겨주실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뽑기 신청 링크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신청해주시면 됩니다.
이길 수 있을 거라.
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